시카고 팡세입니다. 사람 행복을 원합니다. 그러나 불행은 홍수처럼 몰려오는 것이 인생이죠. 이때 인간이 행복하다 하는 데는 몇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첫째로 제일 행복한 사람 누군가? 이 세상에서도 잘 살아 행복하고 죽어서 영생 천국 가는 이런 사람은 세상의 최고의 행복이죠. 이 이상 행복 사람이 없죠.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천국 가는, 천국에서 행복한 사람. 두 번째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좀 고달프고 고난의 생애로 점철지만은 후반부인 죽어서 천국 가면은 다 잊어버릴 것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은 두 번째 행복한 사람이다. 세 번째 행복한 사람은 누군가? 이 세상에서는 잘 살아서 폼나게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죽어서 보니까 지옥이다. 기억해야 될 것은 제 1이 되는 이 세상은 순간이지만 지옥 생활은 영원하니까 조금은 행복했다 할지라도 행복하지 못한 사람, 네 번째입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 살다가는 거지와 나사로 이야기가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거지는 좀 이 땅에서는 불행하게 살았지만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하게 행복하니까 두 번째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고, 그러나 부자는 이 땅에서 연락하면서 재밌게 살았는데 영원한 세상에서는 영원한 지옥이다. 그러니까 크게 행복한 사람은 못해. 세 번째 행복이죠. 네 번째 행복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불행한 삶 살고 고생하며 살고 고달픈 삶을 살았다가 죽어서도 보니까 영원히 지옥이다. 참 억울하지요. 이 네 가지 행복의 구분 중에서 나는 어디에 좀 속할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불행하게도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자 중에서 네 번째 해당되는 사람이 참 많단 말이죠. 행복한 사람이 아니고 불행한 사람이죠. 그게 문제입니다. 사실 이 땅에 살려는 예수 믿는 사람들 하지 말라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술 먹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도박하지 마라, 온갖 하지 말라는 것이 그거 따라가려면 고달프단 말이에요. 인생에서. 십계명을 보십시오.
6일 동안 일하고 주일 좀 쉬려고 하는데 거룩한 주일을 지켜라 겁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서 좀 재밌게 살다 싶으면 이건 아니죠. 돈을 좀 마음대로 쓰려고 그런다 할지라도 십일조 하라, 감사헌금 하라, 건축헌금 하라. 사실은 크리스찬들이 이 세상에서는 제일 손해보는 삶입니다. 그런데만이 이 세상에서 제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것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았던 신앙인이 죽어서도 지옥으로 갔다. 영원한 고난의 세계로 갔다. 얼마나 억울하냐 말이죠. 그런데 그런 억울한 사람이 사실이 많이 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말이죠. 세상에 이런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차라리 이럴 줄 알았으면 세상살이 할 때 즐겁게 살 걸 후회해도 이미 늦었습니다. 그것은 예수 믿는데도 예배 보는데도 그 삶이 탐욕과 외식으로 충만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끼리는 기만하면서 거룩한 척 겸손한 척 하지만 알고 보면 탐욕과 외식으로 가득 찬 교인들이 있단 말이죠. 이중적인 삶입니다. 이 땅에서는 사람들을 속일 수 있지만은 죽은 이후에 심판대 앞에서는 통과될 수가 없는 거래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잘 산다는 기준은 무엇인가 하는 것은 아마도 그 행위가 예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예배. 한 나라의 왕이 말이죠. 신하들과 함께 숲으로 사냥을 갔습니다. 한참 신나게 사냥하는데 시커먼 구름이 오더니만은 엄청 비가 내렸단 말이에요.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왕을 보좌하던 신하들도 흩어져 버렸습니다. 왕도 홀로가 됐단 말이에요. 홀 다 맞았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 사냥옷을 입고 또 했으니까 더더욱 그랬겠죠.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밤이 익숙해서 한 시골 집을 찾았습니다. 비에 젖은 왕의 몰골이 거지 같았습니다. 주인집 시골 농부는 찾아온 그가 누군지 모르면서 그냥 숲에서 길 잃고 비 맞은 나그네 길로 생각하면서 방 한 칸을 내줍니다. 저녁 식사도 제공합니다. 근데 다음날 아침입니다. 신하들은 날씨가 좀 괜찮아지니까 온 숲을 헤치면서 왕을 찾아 나섰다가 농가 집을 찾았습니다.
시골집을 들렸던 이 부하들의 신하들은 왕이 그 속에 살아있는 것을 보고 얼마나 가슴 설렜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왕이여 만세수를 하소서. 주인집 농부는 깜짝 놀랐습니다. 지나가는 나그네인 줄 알았는데 그가 이 나라의 임금이라 그러니까 그때 할 수 있는 일은 이 농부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그 자리에 발 앞에 엎드려서 무례함을 용서하여 주소서, 죽을 죄를 지었나이다. 왕이시여 만세수를 하소서. 이게 예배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그냥 하나님으로 지나갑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 누구신가 하는 것을 알 때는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됨을 고백하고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것, 이게 예배입니다. 성경에서 최초의 예배는 창세기 4장에 나옵니다. 아담의 아들들인 가인과 아벨의 예배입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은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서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땅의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그 기름으로 드렸다. 여호와를 향한 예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둘 다 그 예배에 대해서 받았으면 괜찮은데 아벨의 제사는 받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온갖 가설을 세워서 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는가? 그것은 농산물 때문에 그럴 것이다. 피가 없어서 그럴 것이다. 아벨의 것은 어떻게 해서 받아들였냐? 아, 그것은 양을 잡아서 그렇다. 뭐 온갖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저는 그보다도 확실한 것은 아벨은 진정으로 드렸고 가인은 가식으로 드렸다. 형식으로 드렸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는 탐욕과 가식, 외식으로 가득 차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 하나님께서 그 열납할 수가 없겠습니까? 그것은 자기 희생, 손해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드린다는 것은 진정한 예배가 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 기뻐할 수 있는 것이 안 된단 말이에요. 저는 성경에서 최고의 예배는 어떤 것인가? 사도행전 7장 스데반의 순교 제사에서 나옵니다. 이상한 것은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베드로가 설교가 참 무식한 설교 같습니다. 그게 물론 학문 있는 제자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주 짧은 설교를 했습니다. 사람들 모인 사람 형제들아, 그러면 우리 어찌할꼬? 단순한 설교를 통해서 3,000명 회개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5장 후인 사도행전 7장에는 스데반이 설교는 역사성을 가지고 조직신학적인 그런 긴긴 설교, 아주 멋진 설교를 합니다.
탁월한 설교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들이 회개했다는 말 대신에 7장 54절에 보면 마음이 찔려서 저를 향해서 이를 갈거늘 소리 지르면서 귀를 막고 그에게 달려들며 돌로 쳐 죽였다. 순교자 최초의 순교였죠. 이때는 스데반의 그 고통 가운데 7장 55절에 하늘을 우러러 보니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다. 서서 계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스데반은 그 제사가, 그 예배가 뭐 제물을 드렸다든지 양과 곡식을 그거 관계없이 자신이 돌로 맞는 희생을 드렸단 말이죠. 로마서 12장 1절이죠. 그러므로 너희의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합리적 예배니라. 합리적 예배니라. 이때 스데반이 예배가 얼마나 거룩했기에 보통 예수님을 표현할 때 말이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이런 비유를 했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사도행전 7장 54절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서셨단 말이에요. 이 제사는 그냥 받을 수가 없어. 앉아서 받을 수가 없어. 일어서서 받으셨다는 거 감동이었죠. 감동스러운 예배가 있었단 말이죠. 너무 거룩한 예배였단 말이죠. 벌떡 일어나셔서 그의 참 예배를 받았습니다. 이게 진짜 예배입니다. 거기에는 희생이 있었고 순수한 희생, 전심을 다한 희생, 우리도 이런 것을 본받아서 진정한 예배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받으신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